저부터 하겠습니다.
아니 게임을 알아야지.
자, 대신에 뛰는 거는 진짜 전력이야. 전력 뛰고 멈추고 전력. 오케이.
네. 1, 2, 3, 4, 5, 6.
오케이.
7, 8, 9.
오케이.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아, 뛰 빨리.
한 번 더 해야지.
1, 2, 4,
20.
오케이. 하나, 둘. 오케이. 알았어. 글로 가야 되잖아.
글로 가야 돼.
11, 12, 14.
21, 24, 26, 27.
22,
아, 26 왜 해? 아. 브라보, 브라보. 야, 하나, 이러고, 아, 둘, 아, 이러고.
종윤이 형 보내려고.
움직이마.
둘, 어?
셋, 넷, 다섯,
여섯. 오케이. 이거. 준비 시작.
2,
3. 뛰었어요.
스트레스.
1,
2, 4,
17, 1번.
31, 22,
30. 30.
가!
오케이. 369, 16. 맞아.
성형아, 제발.
그게 왜 오케이야? 가. 왜 안 해?
오케이, 오케이.
하나 했잖아.
아, 빨리 가.
하나 했으니까 둘 해야지.
아, 얘가 해야 되잖아.
왜 안 해? 카메라 돌려.
얘가 하나 했는데 니 안 하고 계속 가만.
김건태가 하나 한 거 아니야?
김건태.
너가 했어? 아.
1, 2, 4, 5. 와, 저 헷갈렸네.
영규가 매길라고. 잘한다.
오. 저부터 저. 1, 2.
그렇지.
5, 5, 7이야.
7, 8,
15, 15. 369에 5.
방수 쳤냐?
네, 방수 쳤어.